함께 말씀 나누겠습니다. 예레미야 13장 1절에서 11절까지입니다. 여호와께서 이같이 내게 이르시되 너는 가서 베띠를 사서 네 허리에 띠고 물에 두지 말라 하시기로 내가 여호와의 말씀대로 띠를 사서 내 허리에 띠니라. 여호와의 말씀이 다시 내게 임하니라. 가라사대 너는 사서 네 허리에 띈 띠를 가지고 일어나 유브라데로 가서 거기서 그것을 바위 틈에 감추라 하시기로 내가 여호와께서 내게 명하신 대로 가서 그것을 유브라데 물가에 감추니라. 여러 날 후에 여호와께서 내게 이르시되 일어나 유브라데로 가서 내가 네게 명하여 거기 감추게 한 띠를 취하라 하시기로 내가 유브라데로 가서 그 감추었던 곳을 파고 띠를 취하니 띠가 썩어서 쓸데없이 되었더라. 여호와의 말씀이 내게 임하니라. 가라사대 나 여호와가 말하노라. 내가 유다의 교만과 예루살렘의 큰 교만을 이같이 썩게 하리라. 이 악한 백성이 내 말 듣기를 거절하고 그 마음에 강팍한 대로 행하며 다른 신들을 쫓아 그를 섬기며 그에게 절하니 그들이 이 띠에 쓸데없음 같이 되리라. 나 여호와가 말하노라. 띠가 사람의 허리에 속한 같이 내가 이스라엘 온 집과 유다 온 집으로 내게 속하게 하여 그들로 내 백성이 되게 하며 내 이름과 칭의와 영광이 되게 하려 하였으나 그들이 듣지 아니하였느니라. 아멘. 이 시간 쓸모없게 된 베띠, 이러한 제목으로 말씀 나누겠습니다. 오늘 본문 1절에 보면 이렇게 말씀을 합니다. 여호와께서 이같이 내게 이르시되 너는 가서 베띠를 사서 네 허리에 띠고 물에 두지 말라 하시기로. 띠를 사라고 했죠. 허리에 띠는 띠를 말하는 겁니다. 여기서 말하는 베띠는 배로 만든 띠인데 허리에 띠라는 거죠. 베띠를 사서 내 허리에 띠고 이렇게 말씀을 합니다. 성경에 보면 이 띠에 관련된 말씀들이 의외로 많이 있습니다. 이사야 11장 5절에 보면 공의로 그 허리띠를 삼으며 성실로 몸에 띠를 삼으리라. 에베소서 6장 14절에 그런즉 서서 진리로 너희 허리띠를 띠고 의의 흉배를 붙이고, 마가복음 1장 6절에는 요한은 약태털을 입고 허리에 가죽띠를 띠고 메뚜기와 석청을 먹더라. 출애굽기 28장 8절 40절에도 에봇 위에 매는 띠는 에봇 짜는 법으로 금실과 청색, 자색, 홍색실과 가늘게 꼰 베실로 에봇에 공교히 붙여 짤지며 너는 아론의 아들들을 위하여 속옷을 만들며 그들을 위하여 띠를 만들며 그들을 위하여 관을 만들어서 영화롭고 아름답게 하되. 이렇게 여러 곳에 띠에 관련된 말씀들이 기록이 되어 있습니다.
오늘 전체 살펴보면 두 가지의 중요한 메시지가 담겨져 있음을 볼 수 있습니다. 하나는 예레미야 선지자의 순종함과 그에 대비된 유다의 그 불순종의 모습이 기록이 되어 있습니다. 분명 여호와께서 이와 같이 말씀하셨죠. 너는 가서 베띠를 사서 네 허리에 띠고 물에 두지 말라. 그러자 2절에 내가 여호와의 말씀대로 띠를 사서 내 허리에 띠니라. 그러니까 이유가 없죠. 여호와의 말씀대로 띠를 샀고요. 그것을 자신의 허리에 띠도록 했습니다. 3절에 보면 여호와의 말씀이 다시 내게 임하니라. 가라사대 너는 사서 네 허리에 띈 띠를 가지고 일어나 유브라데로 가서 거기서 그것을 바위 틈에 감추라 하시기로. 이렇게 말씀이 또 예레미야 선지자에게 임했습니다. 5절에 보면 내가 여호와께서 내게 명하신 대로 가서 그것을 유브라데 물가에 감추니라. 그러니까 아무 이유가 없는 거죠. 지금 예레미야 선지자는 예루살렘에 있습니다. 그런데 그 유브라데까지는 거리가 상당합니다. 왕복 1000km 정도 됩니다. 상당한 거리예요. 지금도 서울에서 부산까지 가려면 차로 가도 꽤 시간이 걸립니다. 만약에 막히게 되면 8시간, 7시간, 8시간 이렇게도 걸리죠. 그런데 이때는 어떤 교통수단이 있었을까요? 제대로 쉽게 갈 수 있는 교통수단도 별로 없었을 겁니다. 그러니까 왕복 1000km는 사실은 우리가 상상외로 굉장히 힘든 여행길이었을 겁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예레미야 선지자는 그 길을 마다 않고 갔던 겁니다. 작은 어떤 결심이 아니라 있는 그대로 따르고자 하는 예레미야 선지자의 그 모습을 볼 수 있는 겁니다. 그러니까 하나님께서는 예레미야에게 이 말씀들을 전하셨는데 이 말씀을 전하신 이유가 있는 거예요. 이것도 메시지라는 거죠. 유다의 백성들의 그 삶의 모습과 예레미야 선지자의 그 삶의 모습을 극명하게 대조하기 위해서, 대비시키기 위해서 이렇게 말씀하고 있다는 겁니다. 예레미야 선지자는 있는 그대로 여호와의 말씀대로 행했습니다. 베띠를 사라 했더니 베띠를 사서 허리에 띄었고, 그리고 그 허리띠를 가지고 일어나 유브라데로 가서 거기서 그것을 바위 틈에 감추라 했을 때에도 아무 말 없이 일어나서 명하신 대로 가서 유브라데 물가에 감추었습니다. 그리고 다시 말씀이 임합니다.
여러 날 후에 여호와께서 내게 이르시되 일어나 유브라데로 가서 내가 네게 명하여 거기 감추게 한 띠를 취하라 하시기로 내가 유브라데로 가서 그 감추었던 곳을 파고 띠를 취하니 띠가 썩어서 쓸데없이 되었더라. 또다시 가라 한 거죠. 분명 갔다 왔어요. 그런데 다시 그것을 파라는 거예요. 그러자 그때도 마찬가지 예레미야 선지자는 아무 말 없이 여호와의 말씀대로 유브라데에 가서 그것을 팠습니다. 파 보았더니 이렇게 되었더라는 거예요. 그 감추었던 곳을 파고 띠를 취하니 띠가 썩어서 쓸데없이 되었더라. 8절 이하부터는 유다에 대한 예언의 말씀이 기록이 되어 있습니다. 여호와의 말씀이 내게 임하니라. 가라사대 나 여호와가 말하노라. 내가 유다의 교만과 예루살렘의 큰 교만을 이같이 썩게 하리라. 이 악한 백성이 내 말 듣기를 거절하고 그 마음에 강팍한 대로 행하며 다른 신들을 쫓아 그를 섬기며 그에게 절하니 그들이 이 띠에 쓸데없음같이 되리라. 나 여호와가 말하노라. 띠가 사람의 허리에 속함같이 내가 이스라엘 온 집과 유다 온 집으로 내게 속하게 하여 그들로 내 백성이 되게 하며 내 이름과 칭의와 영광이 되게 하려 하였으나 그들이 듣지 아니하였느니라. 예레미야 선지자는 들은 대로 여호와의 말씀이 임하게 되면 자기가 들리는 대로 다 행하였는데 이스라엘 백성들은 듣지 않더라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어떻게 생각했냐면 이렇게 그들을 대하고 싶었던 거예요. 나 여호와가 말하노라. 띠가 사람의 허리에 속한 같이 내가 이스라엘 온 집과 유다 온 집으로 내게 속하게 하여 그들로 내 백성이 되게 하며 내 이름과 칭의와 영광이 되게 하려 하였다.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거대한 목적이 계셨던 거죠. 그래서 자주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말씀을 전하신 거예요. 그래서 그들이 그것을 청종하고 듣기를 바라셨던 겁니다. 그런데 그들이 듣지 않았던 거예요. 오늘 제목과 같이 쓸모없게 된 베띠, 바로 이것은 유다 백성들을 상징하고 있는 겁니다. 만약에 띠가 썩어 있으면 그 띠를 뛸 수가 없잖아요. 배가 썩어서 그것을 허리에 뛸 수가 없는 거죠. 그런 것처럼 사용할 수가 없다는 거죠.
나 여호와가 말하노라. 내가 유다의 교만과 예루살렘의 큰 교만을 이같이 썩게 하리라. 자, 여기 기록된 교만은 어떤 것을 말하는 걸까요? 교만에 관련된 성경 구절도 참 많이 있습니다. 우리가 알고 있는 것처럼 예레미야 13장에 보면 이렇게 기록을 하고 있습니다. 너희는 들을지어다. 귀를 기울일지어다. 교만하지 말지어다. 여호와께서 이같이 말씀하시느니라. 그가 흑암을 일으키시기 전, 너희 발이 흑암한 산에 거치기 전, 너희 바라는 빛이 사망의 그늘로 변하여 침침한 흑암이 되게 하시기 전에 너희 하나님 여호와께 영광을 돌리라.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교만하지 말 것을 말씀하고 있죠. 마태복음 23장 12절에 누구든지 자기를 높이는 자는 낮아지고 누구든지 자기를 낮추는 자는 높아지리라 말씀합니다. 갈라디아서 4장 6절에 보면 너희가 아들인 고로 하나님이 그 아들의 영을 우리 마음 가운데 보내사 아바 아버지라 부르게 하셨느니라. 자, 갈라디아서 4장 6절에 보면 이렇게 말씀하잖아요. 그 아들의 영을, 하나님이 그 아들의 영을 우리 마음 가운데 보내사 아바 아버지라 부르게 하셨느니라. 아바란 뜻이 우리말로 번역을 하면 아빠라는 뜻이잖아요. 그런데 왜 아빠라고 부르라고 하셨을까요? 아빠 하면 느낌이 어때요? 성인이 되었을 때 아빠라고 생각하는 것과 어릴 때 우리가 아빠라고 부르던 그 아빠의 존재는, 그 존재감은 다를 겁니다. 우리가 어렸을 때 아빠라고 생각하는 그 대상은 우리에겐 굉장히 큰 존재잖아요. 그러니까 그런 마음처럼, 그런 마음대로 하나님을 그렇게 대하라는 겁니다. 내 자신은 연약한 존재고 부족한 존재이기 때문에 하나님을 온전히 의지하게 되는, 겸손하게 의지하라는 그런 뜻이 담겨져 있는 겁니다. 교만이라는 건 다른 게 아니라 바로 이런 마음입니다. 이 악한 백성이 내 말 듣기를 거절하고 하나님의 말씀을 듣질 않는 거예요. 청종하지 않는 겁니다. 그 상태가 교만한 상태라는 거예요. 이 악한 백성이 내 말 듣기를 거절하고 그 마음에 강팍한 대로 행하며 다른 신들을 쫓아 그를 섬기며, 하나님 말씀을 듣지 않고 우상에게 절하고 있는 겁니다. 그 상태가 교만한 상태라는 거예요. 그에게 절하니 그들이 이 띠에 쓸데없음 같이 되리라. 하나님은 이스라엘 백성에 대한 원대한 꿈이 계셨습니다. 하나님의 칭의와 영광이 되게 하는 그러한 목적이 계셨습니다. 그래서 자주 말씀을 전하신 거예요. 그 말씀을 듣기를 원하셨던 겁니다. 그런데 유다 백성들은 전혀 그렇지 않았죠. 이스라엘 백성들은 전혀 그러지 않았습니다. 그래서 어떤 존재가 되고 만 겁니까? 하나님이 쓸데없는 존재가 되었다라고 말씀하시는 그런 존재가 되고 만 겁니다. 그리고 결국은 하나님 말씀대로 그들은 바벨론에게 멸망당하고 맙니다. 그리고 포로 생활을 하게 되고 맙니다. 그것이 오늘 예레미야 선지자에게 전하고자 하셨던 하나님의 메시지입니다. 어쩔 수 없이 그들은 심판을 당하고 맙니다. 바벨론에게 멸망당하고 포로가 되고 맙니다. 하나님 그들에게 자주 말씀하셨고 청종하기를 원하셨습니다. 그리고 하나님을 인정하고 하나님만 잘 섬기기를 바라셨습니다. 그런데 그들은 그렇게 살지 못했고 결국은 심판을 당하고 말았습니다. 하나님 오늘 이 메시지를 통해서 예레미야 선지자의 그 순종의 모습을 보여주셨고 또 극명하게 유다 백성들이 어떻게 불순종했는가를 보여주고 계십니다. 그리고 그에 따른 심판이 있음을 분명하게 말씀하고 계십니다. 물론 나중에 다시 그 포로 생활을 마치고 돌아올 수 있도록 하나님이 그들을 사랑으로 인도하여 주셨지만 분명 그들은 하나님을 잘 섬기지 못했기 때문에, 하나님의 말씀에 청종하지 못했기 때문에 심판을 당했음을 또한 우리는 잘 기억해야만 할 것입니다. 예레미야 13장 1절에서 11절까지의 말씀, 쓸모없게 된 베띠라는 말씀을 통해 하나님이 우리에게 바라시는 삶의 모습이 여기에 잘 담겨져 있음을 볼 수 있습니다. 하나님을 믿는 모든 사람들이 어떻게 살아가기를 바라고 계신지를 이 말씀을 통해 알 수가 있고, 하나님은 우리를 어떤 대상으로 바라보시는지 알 수가 있습니다. 띠가 사람의 허리에 속한 같이 내가 이스라엘 온 집과 유다 온 집으로 내게 속하게 하여 그들로 내 백성이 되게 하며 내 이름과 칭의와 영광이 되게 하려 하였다. 이렇게 말씀합니다. 이것은 우리에게도 적용이 된다 할 것입니다. 하나님은 우리가 진정한 하나님의 백성이 될 것을 원하시고, 그리고 하나님의 이름과 칭의와 영광이 되게 하려는 그런 목적이, 원대한 목적이 분명 계십니다. 하나님의 이러한 뜻을 잘 받들어서 하나님의 말씀을 잘 순종하며 살아가는 하루하루의 삶이 되어주시기를 축복합니다. 그리고 우리는 쓸모없게 된 베띠가 아니라 늘 항상 하나님으로부터 인정받는 쓸모있는 그런 인생길을 살아가시는 우리 모두가 되시기를 또한 소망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거룩하신 아버지 하나님, 은혜와 사랑을 감사드립니다.